아닌데 전혀 피곤하지 않은데요. 왜 찍는 거예요? 자, 오늘은 9월 1일이고요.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31일, 그러니까 말일이었죠, 그날은. 근데 오늘은 1일. 매달의 첫날은 제가 가장 바쁜 날이에요. 그래서 적어놨어요, 지금. 어디 어디 가야 되는지. <laughs> 이거 안 적어놓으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들어갈 곳은 TD인데, TD도 근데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지? 아씨, 까먹었는데 전화. 휴가차 프랑스를 다녀왔죠. 시골을 돌아다녔죠. 프로방스 지역 와이너리. 예. 최고 최고. <laughs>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laughs> 아, 줄이 엄청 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네.
줄이 너무 길어, 줄이 너무 길어. 1001일이니까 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사실 은행 두 개 더 가야 되는데 일단 RBC만 갔다가 다른 볼일 보고 올라오면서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은행 도는 게 진짜, 아, 한국처럼 이렇게 좀 계좌이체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정말. 아, 정말. 그러니까 e-transfer도 편하긴 한데 문제는 체크는 저희가 뭐 막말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입금을 하면 되지만 e-transfer는 세입자 측에서 돈을 안 보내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더 복잡해지는 문제들이 생길 것 같아 그냥 저는 항상 체크로, 수표로. 지금 RBC 다 왔어요. 지금 시간이 10시 49분. 지금 저 은행에서만 지금 20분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laughs> 자, 여기 RBC, 여기. 여기. 바로 여기 RBC. 하, 주차가 또 없네요. 자, 저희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나 근데 핸드폰이 어딨죠? 자, 지금 은행에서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다른 두 은행을 더 가야 되는데 지금 못 가게 됐고, 일단 다음 약속 장소가 12시 에글링턴인데 먼저 가서 좀 기다리죠 뭐. 그리고 지금 에글링턴 가는 이유는 그 세입자가 1년 지냈고 재계약 안 하고 이제 나가기로 돼서 주인분이랑 얘기하다가 이제 지금 매도를 하시는 걸로 결정이 돼가지고 이번 5일날 long weekend 끝나고 6일부터 이제 매물을 내놓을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내놓기 전에 그 집 상태가 어떤지 저희가 체크를 해야 돼요. 집이 더러우면은 청소도 해야 되고 수리할 거 있으면 수리해서 깔끔하게 해서 지금 내놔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체크를 할 거고요. 아마 깨끗하게 썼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저희가 집을 잘 팔려면 아무래도 좀 집을 이쁘게 더 이렇게 딱 왔을 때 이렇게 혹 하는 그런 걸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staging을 이미 예약을 해놨고요. 3일날 staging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해놔야 이제 이 staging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다 이제 완벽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기 전에 이제 준비할 것들이 뭐가 있나 오늘 가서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때 우리 예전에 걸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오, 여기 되게 많이 올라온 거 아니에요?
네. 보통 lockbox가 저희가 계단 비상구 쪽에 거는데 여기는 무조건 지하 3층이거든요. 어디다 달아야 이게 확 눈에 띌까요? <laughs> 딱이죠. 따라! 됐어요. 그래서 이 사진은 이제 staging 하시는 분들이랑 handyman 분 뭐 어떻게 전달해드리면 이제 알아서 하죠. 여기에 요거. 3일날 이제 staging 하는 그 집을 이쁘게 꾸미시는 분들이 이제 가구를 들고 올 거잖아요.
네네.
미리 엘리베이터를 예약을 해놔야죠. 더더욱이나 지금 long weekend에다가 9월 1일 주니까 엘리베이터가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다 해놔야 돼요. 그래서 예약하는 때 또 보증금도 걸어놔야 되거든요. 그거 다 해놨고 집만 깨끗하면 돼요 이제. 키는 받았고, 지금 하나 문제가 요 냉장고 요게 shelf가 지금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는 shelf 요게 지금 유리가 깨진 건 아닌데 끝에 프레임이 깨져가지고 요거를 지금 수리를 빨리 해놔야 될 것 같고, 집 상태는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그냥 이렇게 쓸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이 집이 지금 빈집이잖아요. 여기를 저희가 이제 가구를 채워가지고 staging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살고 있는 집처럼 이쁜 가구들로 이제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여기 view가 정말 좋아요. 보시면 33층인데 서쪽이 view가 진짜 다 뚫려 있고요. 북쪽도 지금 만만치 않아요. 완전 다 뚫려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좋고 1 plus den, 요게 이제 den 개념인데 여기 <laughs> 네, 여기 예, den이에요 여기. 어쨌든 이 공간에서 이 공간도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사실은 나쁘진 않아요. 제일 좋은 장점이 여기가 지금 corner unit이라는 게 이 장점이어가지고 글쎄요, 잘 해봐야 될 텐데 어쨌든 에글링턴 끝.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할게요.
1시까지 영앤블로로 가야 돼요. 갈 수 있겠죠? 아무튼 에글링턴은 마무리됐고, 사실 이제 다시 에글링턴으로 이따 오긴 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스케줄이 어쨌든 다운타운을 갔다 와야 돼가지고 다운타운 가서 세입자 두 팀을 만나야 돼요. 가는 데가 101 찰스인데 이번 1월인가 2월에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아무튼 베트남 쪽 그 유학생, UT 다니는 유학생이었는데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토론토로 지금 못 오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이 친구가 그 사용했던 그 realtor가 연락이 와서 다른 이제 유학생, 베트남 유학생 혹시 가능하냐고 해서 저희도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sublet, 그러니까 이제 다른 세입자를 안고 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허락은 하되 가격을 이제 시세만큼 올려달라고 했는데 그쪽에서 흔쾌히 저희가 원하는 조건들 다 맞춰준다고 해서 주인분도 그렇게 하자고 해서 다시 또 제가 이제 키를 전달하고 저희가 또 받을 거 받고 해서 지금 그거를 하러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아, 역시 내가 찜찜하다 했어. 그래서 로비에서 에이전트 만나가지고 저번에도 보셨죠? 이런 식으로 또 준비를 했죠. 왜요?
피곤해 보이세요?
아닌데 전혀 피곤하지 않은데요? No, I'm just giving the key to the new tenant. Thank you so much. 핸드폰도 안 가지고 온 거예요? 어? 자, 이제 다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저희 저번 영상 보시면 그때 closing한 그 87피터 콘도인데 세입자한테 그때 체크를 못 받았거든요. 왜냐면 체크, 그러니까 그 수표를 주문하면 보통 은행에서 한 2, 3주가 걸리는데 얼마 전에 왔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어차피 다운타운 내려오는 김에 이제 그거 픽업해서 가려고요. 손님한테 전달을 해드려야 이제 9월 1일부터는 체크를 또 넣으시니까. 근데 오늘 날씨 역대급이다 진짜. 그죠? 너무 습하지도 않고 너무 마르지도 <laughs> 않았는데 덥지도 않으면서 춥지도 않으면서 딱 그 적당한 온도. 아, 정말. 저는 이번에 여기 그냥 중앙선을 댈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방금 급하게 세입자한테 체크 픽업해 오고 다시 이제 에글링턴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그 메디슨 콘도 그 1+10 받고 지금 two bed 나올 listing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125 레드패스 이미 준비는 다 돼 있어요. 사진까지 다 찍었고 제가 이제 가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것저것 사인 붙이고 사인 붙여놓고 그렇게 하고 나올 예정입니다. 아, 저번 주 이 시간에 이런 노래 들으면서 와인 마시고 있었는데 내가 지금 왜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지 정말. 아, 정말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왜 찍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에글링턴에 다시 왔습니다. 39분 걸렸네요. 다운타운에서 오는데. 아, 정말. 시간은 2시 10분. 지금 이제 그 마지막 그 집 가서 상태 점검하고 이제 사인 같은 거 붙여놓고 그러고 나올 거예요. 짠, 여기 있죠. 이 집도 사진도 이미 다 찍었고 해가지고 키를 미리 갖다 놨었죠. 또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변기를 못 쓰게 하려고요. 이거를 그 변기 위에다 붙여놓으면 그것도 안 쓰니까 다른 사람들 괜히 막 showing하면서 쓰면 좀 그러니까 이걸 좀 붙여놓고, 요런 사인 이제 저희가 갖다 놓거든요. 보통 신발 벗으라고. 여기는 보통 신발을 신고 다니니까 신발 벗으라고 사인을 갖다 놔야 이렇게 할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 이거 그냥 일반 테이블에다가 안 뜯어져가지고 변기 뚜껑 바꿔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글링턴 아까 그 사인 붙이고 집 상태 다시 한번 체크를 했는데 청소를 주인분께서 엄청나게 하셨는데 그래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청소업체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시간이 하루가 돼가지고 제가 주인분한테 말씀드려서 청소를 한번 맡기면, 아이고야, 맡기면 좋을 것 같거든요. 봤으니 다행이죠. 예, 왜냐면 집이 엄청 깨끗하고 그거 한데 그 조그맣게 보이는 것들이 이제 나중에 또 안 좋게 보여질까봐 사전에 미리 청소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아까 오전에 못 갔던 그 은행, 신한은행이랑 스코샤뱅크를 또 가야 돼요. 그래서 그거 이제 가면은 일단 중요한 오늘 업무들은 다 끄시고 가서 빨리 신한 갔다 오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스코샤뱅크 한 3시 반, 4시까지 사무실에 돌아갑시다. 빨리. 왜 안 가니? 끝! 안녕!